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네, 도도프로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굉장히 따끈따끈한 녀석을 가지고 왔는데요. 보시는 차량은 BMW 사 시리즈입니다. 그란쿠페 모델이고 얘가 지금 국내에 출시된 지 얼마 안 됐어요. 부분 변경이 되면서 페이스리프트 모델인데 굉장히 음, 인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인상이 많이 바뀌었고 뒤쪽에 테일 램프도 라이, 아, 레이저, 레이저 테일 램프로 바뀌었습니다. 이야, 확실히 비엠더블유는 그 디자인을 확실히 잘하는 것 같아요. 음, 확실히. 일단은 제가 스펙부터 먼저 알려드릴게요. 보시는 차량은 이천이십오 년형 BMW 사 시리즈 사이공아이 M Sport 모델이고요. 음, 그란쿠페 포도어 모델입니다. 이천 씨씨 가솔린 엔진이고요. 백구십 마력에 삼십일 토크의 힘을 발휘하는 녀석이에요. 음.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가장 눈에 띄는 건 여기 헤드라이트. 헤드라이트가 화살촉 저렇게 바뀌었어요. 데일라이트가 안쪽에 저렇게 바뀌면서 인상이 조금 바뀌었어요. 약간 그 뉴트리아 콧구멍은 그대로 있고 나머지 범퍼나 요런 디자인 다 비슷해요. 음, 다 비슷해. 나중에 제가 요 켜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그 외에는 기존의 사 시리즈 디자인 범퍼라든지 요런 거 다 비슷하게 나온 것 같고요. 그리고 휠 디자인은 십구 인치가 들어갔는데 비엠더블유는 원래 휠 디자인을 잘했어요. 십구 인치 M 스포츠 패키지 휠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N 레드 캘리퍼가 들어갔어요. 원래는 사 시리즈 파란 색깔 캘리퍼가 들어갔었거든요. 파란 색깔. 기존에 타셨던 분들은 아마 전부 다 저기 캘리퍼가 파란색일 거예요. 그리고 그 외에, 어, 바뀐 거는 딱히 없는 것 같고, 음, 그 외에는 측면 이제 사이드 쪽이나 도어 쪽이나 다 똑같아요. 다 똑같고 뒤쪽으로 오면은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뒤쪽으로 왔을 때 보시면 레이저 테일 램프 요게 바뀌었어요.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런 느낌입니다. 네, 요런 느낌. 안쪽 그래픽 자체가 굉장히 이쁘게 많이 바뀌었어요. 빠르게 일단 설명드릴게요. 그 외에 이제 하단부에 이제 범퍼 디자인이라든지 요런 것도 다 똑같고, 바뀐 건 뒤쪽에 레이저 테일 램프, 응, 레이저 테일 램프. 휠은 뭐 사 시리즈 휠이 거의 비슷비슷한 디자인이라서 여기 바뀐 건지 헷갈리네요. 캘리퍼는 확실히 레드로 바뀌었고요. 레드로. 그리고 앞쪽에는 헤드라이트, 헤드라이트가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레이저 라이트는 아니고 full 엘이디 헤드라이트인데 안쪽에 저렇게 파란 색깔 포인트가 되어 있는 게 특징이에요. 파란 색깔 보이시죠? BMW.
보이시죠? 제가 나중에 켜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켜서. 그리고 실내 보시면, 실내 잠깐 보여드릴게요. 실내 디자인은 요런 느낌입니다. 사 시리즈인데 삼 시리즈랑 거의 실내 느낌은 비슷해요. 그리고 저쪽이 이제 도어 쪽 보, 아, 그리고 패널 쪽 보시면 toggle식으로 드라이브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음. 실내는 딱히 뭐 보여줄 게 없네. 똑같으니까. 확실히 근데 뒷자리가 많이 좁아요. 어, 뒷자리가 어, 많이 좁습니다. 아, 아니다, 잠시만. 뒷자리가 많이 좁고, 라이트 켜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잠깐만요. 보시면 시동을 켰을 때 요런 느낌입니다. 보시면 데이라이트, 헤드라이트가 켜진 모습이고요. full 엘이디 헤드라이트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쪽에 화살촉처럼 저런 식으로 돼요. 이게 호불호가 많이 갈리던데 저는 개인적으로 신형 디자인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신형 디자인 보시면 저렇게 돼서 안쪽에도 요렇게 이쁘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원래 사람 눈이 계속 이제 적응을 하면 이뻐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으로 한번 가보면, 빠르게 가볼게요. 제가 지금 또 작업할 게 많아서 뒤쪽은 요런 느낌입니다. 이야, 보시면 안쪽에 그래픽도 굉장히 이쁘고요. 어. 그리고 측면에서 봤을 때도 저기 이제 그래픽이 굉장히 엄청, 이게 영상에서 보는 것보다 훨씬 더 쨍하게 나와요. 쨍하게. 그래서 보면은 엄청 선명해. 아, 이게 영상에는 잘 안 담기네요. 음. 그리고 썬팅 같은 경우는 블락 포디로 작업을 시공을 해드렸고, 그리고 도어 쪽에 패키지로 피피에프 전부 다 해드렸고요. 이쁘죠? 일단은 이제 제가 다른 작업이 있기 때문에 영상은 여기까지 찍을게요. 궁금하신 점 댓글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도도프로티비였습니다.